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티비의 담당 피디 정영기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프리미엄 캠핑카에 제가 재방문했습니다. 제가 뒤에 보신 차량을 상당히 급하게 또 리뷰를 하러 왔는데요. 백사십만 원짜리 침상 키트가 새로 개발이 되었습니다. 부가세도 포함이 되고 설치비까지 포함이 되는 모델인데요. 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옆에 수납장이 상당히 넓게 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통로가 있어서 상당히 편안하게 어, 이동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낚시 및 차박 용도로 최적화된 모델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스타렉스 삼 밴, 오 밴 모든 차량에 지금 제작이 가능하고요. 어, 분해 조립이 가능할 경우에는 어, 특별하게 구조 변경이 안 해도 되는 모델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차량 검사 시에 어, 분해가 조금 어려우신 분에 한해서는 어, 캠핑카로 또 구조 변경을 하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당히 저렴한 백사십만 원에 부가세 포함한, 그 다음에 설치비까지 포함되는 모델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침상 키트에 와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 부가세, 설치비 포함해서 백사십만 원의 프리미엄 캠핑카에서 알차게 상당히 저렴하게 제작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면, 현재 지금 중앙에는 통로에 어, 편안하게 어, 이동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도어를 열면 이 부분에서 또 이제 텐트를 치고 여기서 또 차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확보가 되겠죠. 그래서 자유롭게 또 이동할 수 있고, 또 눈과 비가 오면 직접 이쪽으로 어, 들어가서 문을 닫으면 또 쉽게 어, 또 음, 눈과 비를 또 피할 수 있는 부분이 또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또 이제 놓게 되면, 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 충분히 취침 공간이 또 마련이 됩니다. 두 명 정도가 또 취침을 할 수 있게끔 제작이 된 것 같고요. 어, 이 부분에서 또 이제 실내에서도 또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보시면 어, 위에서 수납할 수 있도록 경첩을 달아서 이렇게 충분히 수납 공간이 또 확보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뒤에서도 또 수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는데요. 어, 낚시를 또 주로 하시는 분들은 또 낚시가 좀 어, 얇고 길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충분히 낚시를 수납할 수 있도록 어, 레일을 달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어, 낚시, 낚시를 수납할 수 있도록 어, 레일과 그 다음에 어, 외부에서 또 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간단한 테이블이 이렇게 돌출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음, 사실은 그냥 수납장으로만 만들게 되면 어, 백사십만 원인데 이 부분은 이십만 원을 추가하시면 이렇게 레일과 어, 외부 수납장으로 어, 슬라이딩으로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제작이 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좌측을 보시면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현재 침상 부분을 제가 다시 변경을 해보면요. 네, 총 위에 두 군데, 밑에 두 군데, 총 네 군데의 측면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위에 측면 수납장은 양문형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어, 수납장에는 이렇게 어, 캠핑카로 구조 변경을 할 때도 어, 바로 통과가 될 수 있도록 어, 단단한 고정 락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문형으로 열리게 되어 있고요. 어, 밑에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수납 공간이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타렉스 삼 밴, 오 밴용으로도 제작이 되고 삼 밴용 같은 경우는 약간 더 커질 수가 있고요. 현재 이 모델은 오 밴용으로 제작이 됐는데 아, 격벽을 제거했을 경우 또 확장이 될 수 있도록 확장 브라켓이 지금 시공이 됐습니다. 확장 브라켓은 밑에서 위로 원터치로 이렇게 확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옆으로도 확장이 되는데요. 네, 이런 형식으로 확장이 될 예정이고요. 지금 여기 이제 자유롭게 이동되는 부분은 어, 중앙에 홈을 파가지고 자석을 설치할 겁니다. 그럼 자석을 설치해서 어, 확실하게 고정이 되게끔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이처럼 어, 프리미엄 캠핑카에서 어, 제작하고 있는 백사십만 원짜리 침상 키트를 보셨는데요. 부가세도 포함이고 그다음에 설치까지 해주신다니까 어, 프리미엄 캠핑카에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우선은 만약에 설치를 원하시는 분에 한해서는 미리 예약을 하시면 미리 만들어 놨다가 직접 차가 입고가 되면 바로 한 시간 이내에 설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부분을 어, 프리미엄 캠핑카에 상담을 하셔가지고 미리 예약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프리미엄 캠핑카에서 제작한 어, 백사십만 원짜리 침상 키트를 리뷰를 했고요. 다음에도 더 멋진 캠핑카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